안녕하세요. 청약전문가 베니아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3일에 있는 과천 르센토 데시앙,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무순위 청약 가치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단지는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같이 묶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시앙 다음으로 라비엔오 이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르센토 데시앙은요, 과천시 과천대로 8길 35번지에 위치하고 현재 과천은 비규제 지역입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 지상 28층, 6개 동 총 584세대 중에 계약 취소 세대가 한 세대 나왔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으로 재공급합니다. 예비자 당첨 비율은 500%고 34평형, 분양가는 7억 9천 정도 되고 계약금 20%, 잔금 80%를 납부해야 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 또 가전 옵션들을 포함하면 대략 2,500만원가량 되는데 A 항목과 B 항목을 합쳤을 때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될 총 금액은 약 8억 2천가량 됩니다. 신청 자격은 경기도 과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자격이 되는 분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4월 18일 오늘이고요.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3년, 거주 의무기간은 실입주일로부터 5년이 있습니다. 신청일은 4월 23일, 당첨자 발표일은 4월 30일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입니다. 이 데시앙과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이곳은 과천시 지식정보타운 S4블럭에 위치해 있고 지하 2층, 지상 35층 7개 동 총 679세대 중에 계약 취소주택이 2세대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한 세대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제공을 하고요. 나머지 한 세대는 일반 공급으로 공급을 합니다. 예비자 당첨 비율은 500%고 이 아파트는 2021년 11월에 기입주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잔금을 납부하면 바로 입주하실 수 있고 분양가는 34평 D타입 같은 경우에는 약 8억가량, 또 E타입은 7억 8천가량 되는데 역시나 기존의 수분양자가 신청했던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옵션 금액 1,800만원 그리고 869만원을 추가적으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총 납부해야 하는 금액은 407동 1603호, 이 D타입 같은 경우에는 8억 2,500만원을, 그리고 E타입인 406동 501호 같은 경우에는 7억 9,500만원을 납부를 해야 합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이 되면 신청하실 수 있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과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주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에 해당이 되면은 추첨으로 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로부터 3년, 거주 의무기간은 실입주일로부터 5년이 있습니다. 두 단지의 당첨자 발표일이 각각 4월 30일과 5월 2일로 다르기 때문에 자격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경기도 과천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아니지만 웬만한 서울보다 더 높은 평당가를 유지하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인근으로 서초구와 강남구가 위치해 있고 또 밑으로는 안양시, 동안구가 있습니다. 네, 과천시를 보면 부지가 굉장히 넓어 보이지만 주거 용지로 사용하는 공간이 한정적이거든요. 오늘 나오는 아파트 단지는 지식정보타운이라고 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주거 용지로 개발해서 나오는 곳이라면, 기존에는 이 과천시 별양동, 원문동, 중앙동 일대에 위치해 있어서 구축 주공 아파트가 많았던 곳이었고, 이런 아파트들이 대부분 재건축을 해서 입주를 했죠. 과천 푸르지오 서밋이나 과천 자이 아파트나 신축 아파트로 탈바꿈을 했고, 이번에 나온 단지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위치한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와 과천 르센토 데시앙입니다. 이 일대가 다 2020년 11월경에 분양을 했던 아파트고요. 당첨 즉시 몇억 원의 차익이 발생했던 곳이었기 때문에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던 단지였습니다. 두 단지 모두 현재는 입주를 해서 왼쪽이 라비에노, 오른쪽이 데시앙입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은 멀리서, 특히나 여기 라비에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아파트 외형과 조금 달리 특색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가 위쪽에 위치하고 과천 르센토 데시앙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공원이 있고 인근으로는 학교가 있고요. 또 과천 지식정보타운역도 생기기 때문에 현재는 인프라가 부족하지만 지속적으로 상승 여력을 누릴 수 있는 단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데시앙입니다. 데시앙은 이렇게 모습이 생겼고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분양했었을 당시에 카탈로그 사진을 가져온 겁니다. 다음으로는 라비에노입니다. 일반적인 아파트의 외형과는 다르게 특색 있게 생겼고 실제로 분양했었을 당시에 카탈로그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라비에노 같은 경우에는 최소 평수가 34평이고 40평대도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거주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과천 르센토 데시앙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가능한 한 세대가 나왔고요. 분양가와 옵션을 포함하면 총 취득가액은 8억 2,071만 원입니다. 이 아파트의 동은 504동이고 향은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근으로 과천 갈현초등학교가 개교를 2022년도에 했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등하교 시킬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 앞을 가리지 않는 남향의 판상형이기 때문에 동호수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도로에서 바라본 view고요. 여기가 바로 같은 호실입니다. 방, 방, 거실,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모습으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와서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 아파트입니다. 두 세대가 나왔고요. 406동 501호는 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407동 1604호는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 406동 501호는 이쯤에 위치를 하고요. 판상형이니까 이쪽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되겠죠. 407동 1603호는 이쪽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되겠습니다. 406동 1501호는 저층이지만 판상형이기 때문에 나름의 이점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406동 1603호는 타워형이긴 하지만 3분의 2 지점에 잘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혀보면 406동 501호는 이렇게 판상형으로, 407동 1603호는 이렇게 타워형으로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금액입니다. 이곳은 데시앙입니다. 504동 1102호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기존의 분양가는 원래 7억 8천이었어요. 근데 부대 경비가 발생하면서 이 두 금액이 합쳐져서 7억 9천이라는 분양가가 나왔고, 여기에 발코니 확장 비용, 수납 옵션, 중문, 바닥, 시스템 에어컨, 오븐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총 2,500만 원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계약할 때 계약금 20%와 잔금 80%를 7월 9일까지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옵션을 추가했다는 것은 실거주자가 계약을 한 건데 왜 이런 물건이 나왔을까요? 부정청약의 이유로 나왔을 겁니다. 종종 뉴스에도 나오곤 하는데 내가 의도치 않더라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화면은 라비에노의 분양가입니다. D타입은 분양가 8억에 기타 옵션 1,800만원 해서 이 두 금액을 합친 금액이고요. 그리고 E타입은 분양가 7억 8천에 기타 옵션 869만원 해서 이 두 금액이 합친 게 총 매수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과천 르센토 데시앙이고요. 분양 금액과 처음에 필요한 계약금, 그리고 잔금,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이런 자격 요건도 나와 있기 때문에 제 요약본을 숙지를 하신 다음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발코니 확장 금액이 추가적으로 든다고 말씀드렸죠. 과천에 거주하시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동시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 자격이 되는 분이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읽어보시고 자격이 되신다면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여기 불법 전매나 공급 질서 교란 등으로 계약이 취소된 주택이 라고 쓰여 있죠. 네, 그리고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신청이 가능하고 자격 요건을 갖춘 분들이라면 추첨의 방식으로 선정하기 때문에 자격이 된다면 당연히 신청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84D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한 세대, 84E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급으로 한 세대를 모집합니다. 다음으로 예상되는 프리미엄과 자금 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세대 모두 34평 정도 균일하고 분양가도 약 8억 내외이기 때문에 한 8억이라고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정보타운 일대는 전매 제한이 묶여있기 때문에 시세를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양동, 원문동 일대 기존의 아파트를 가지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래미안 슈르 같은 경우에는 17년차 아파트고 최근에 거래됐던 금액을 보면 한 15억가량 거래된 걸 볼 수 있고요. 과천자이 아파트는 4년차 신축 아파트이고 이 아파트는 최근에 한 18억까지도 거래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나 선호도 측면에서는 아직은 이 일대가 더 선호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이 지식정보타운 일대 아파트도 신축에 앞으로 더 좋아질 힘이 강한 건 사실이지만 래미안 슈루 같은 경우에는 물론 오래되긴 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30년차 구축 아파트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일대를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훈의 영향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6억에서 7억가량의 프리미엄을 예상을 해봅니다. 당첨 즉시 그 정도의 차익을 예상을 할 수 있고 또 가지고 있을수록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곳이 바로 과천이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자금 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하남 감일 무순위 줍줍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거의 무피 투자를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실제로 그럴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전세가를 살펴보기 전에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파트 잔금을 전세로 칠 수 있냐 불가능하냐는 굉장히 큰 부분인데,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을 보면 거주 의무기간이 실입주일로부터 5년이라고 써있죠. 근데 실입주일이 언제죠? 실입주일이 2023년 4월이죠. 근데 실거주 의무 유예기간을 3년을 줬잖아요. 그러면은 2026년 4월까지는 임대를 줄 수 있는 계산이 되는 거죠. 근데 뭐 잔금을 치르면 7월이니까 2년이 채 되지 않는 그런 임차 기간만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라비엔오 같은 경우에는 최초 입주 시점이 2021년 11월입니다. 모델하우스와 통화를 해서 확인을 한 상황이고, 입주일로부터 3년이니까 2024년 11월까지는 실거주 의무 유예가 되는데 2024년 7월에 잔금을 치르면 나머지 기간엔 거의 임차를 줄 수 없죠. 그래서 라비엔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전세로 임차를 놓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고 바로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실제로 입주할 수 있는지 그리고 월 발생하는 비용 계산을 해봐야겠죠. 과천 르센토 데시앙도 2024년 7월에 잔금을 치르면 기간이 한 1년 9개월 정도 되죠. 그래서 역시나 여기도 전세를 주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사실 방법이 없는 거죠. 실거주 유예 기간에 여유 기간이 없으니까요. 근데 잔금을 치르는 방식은 대출을 받아서 부족한 내 돈을 메꾸거나 내지는 대출을 전혀 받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내 자금만 가지고도 치를 수 있겠죠. 이제 대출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대출이 얼마나 나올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KB 시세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찾기보다는 인근에 있는 래미안 슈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꾸준하게 한 15억가량 거래가 되고 있고, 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에는 KB부동산 시세가 없는데 이 래미안 슈르 같은 경우에는 시세들이 있습니다. 여기 KB부동산을 보면 일반 평균가가 14억 5천, 뭐 하위 평균가는 13억 9천, 약 한 14억 5천 전후로 움직인다고 볼 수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다면 보수적으로 봐도 한 14억을 기준으로는 대출이 될 것 같고, 다주택자 분들에게도 60%는 대출이 되기 때문에 대략 8억 4천이거든요. 그러면은 총 매수가보다 더 대출을 받는 거죠. 물론 이제 DSR도 고려를 해야 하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그 DSR만 허용이 된다면 총 매매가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첨되고 나서 계약 체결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의 여유기간이 있기 때문에 당첨이 되신다면 어떤 은행에서 대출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빠르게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 청약단지에서는 지역 제한 없이 전국 청약이었는데 이번에는 과천 거주자에게 우선권을 주기 때문에 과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당첨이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